푹푹 찌는 무더위여 안녕. 폭염에 지친 이들이여 모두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라. 지금 이곳엔 새 눈꽃 세상이 펼쳐지고 있으니 입이 떡 벌어지는 초대형 눈덩어리에 짜증나는 무더위는 한 방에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
너무 시원하고 아이들이랑 이렇게 노는 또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힐링도 되고요. 색다른 것 같아요.
남녀노소 세계인들의 시선까지 한눈에 사로잡은 전 세계 유일무이 대규모 눈조각 퍼포먼스 현장으로 지금 떠나볼까요? 이곳은 시민들에게 도심 속 쉼터 역할을 하는 광화문 광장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축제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왜 모이신 거예요?
이제 몇 시간 뒤에 한 저녁 6시쯤 해지기 시작하면은 여기가 시원한 겨울왕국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이 뜨거운 여름에 겨울왕국이라니 무슨 영문일까요? 말이 끝나기 무섭게 트럭들이 줄지어 들어섭니다. 그 속에서 등장한 건 다름 아닌 거대한 눈덩어리.
여기 지금 무슨 차인가요?
지금 오늘 눈 작업을 할 차량들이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총 16대 들어옵니다.
어떻게 좀 안 녹고 잘 될까요? 더운데?
6개월 정도 냉동 창고에 있다가 나온 거라 오래 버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여름 때 아닌 거대한 눈블록의 등장. 더위에 지쳤던 시민들은 눈블록이 반갑기만 한데요.
시원한데 날씨 때문에 얼음 녹을까 봐 좀 조마조마한데요.
호기심에서 와본 건데 정말 시원하고 좋네요. 아주 좋아요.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운 이 눈블록들은 찜통 같은 무더위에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송추 아트밸리에 있었으니. 어? 아까 광화문 광장에서 본 트럭들이네요. 마치 한겨울이 온 것처럼 냉기가 느껴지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오늘 총 150개를 싣고 있습니다. 광화문 현장으로 가서요, 대변신을 할 예정입니다.
무게 1.5톤, 높이 1.6m의 거대한 눈블록은 송추계곡의 친환경 청정수를 장장 7개월간 얼려놓은 거랍니다.
겨울부터 지금까지 오늘을 위해서 얼마나 보관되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오늘에 아마 빛을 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광화문 광장에서 개최되는 세 번째 한여름밤의 눈조각전을 위해 지난 겨울부터 눈블록을 준비하고 이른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였던 건데요. 오늘을 위해 1년을 기다렸다. 주인공 초대형 눈블록이 등장하고 귀하신 몸 다칠세라 조심조심 옮겨봅니다. 크라운해태 임직원들 덕분에 1.5톤의 거대한 눈블록들이 차례차례 자리를 잡는데요. 그 수만 해도 200여 개, 전체 무게만도 300톤에 달한답니다.
이 여름에 가장 큰 축제장이 될 거로 믿습니다. 햇볕은 세지만 저희는 더 셉니다.
체험하고 있다 조각할 때 시민분들 즐거워하시 생각하니까 기분도 좋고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구역을 얼려버리겠습니다. 화이팅!
축제에 투입된 임직원들만 300여 명. 큰 행사를 앞두고 직원들은 더위도 잊은 채 준비에 열중입니다. 2017년 한여름에 눈이 내리면 어떨까 하는 상상으로 시작된 한여름밤의 눈 조각전. 올여름 벌써 세 번째 개최된 건데요.
올해는 저희도 더욱더 좀 특별하게 준비를 했는데 5가지 테마로 해서 무더위에 지친 고객분들한테 정말 시원한 한여름밤의 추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일무이한 여름철 대규모 눈조각 퍼포먼스인 한여름밤의 눈조각전. 올해는 과연 어떤 작품들이 나올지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만반의 준비는 끝나고 이제 시민들에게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일 일만 남았습니다. 한편 찌는 듯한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줄지어선 시민들, 그 이유는 바로 크라운 해태제과의 아이스크림과 얼려먹는 초코과자 하임을 무료로 나눠주는 이벤트.
뭐 고르셨어요?
이거 곱하기 2개.
기분 어떠세요?
너무 좋은데요? 맛있어요. 예전부터 먹던 맛이니까. 크라운해태
아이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았네요. 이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까지 마련해 축제에 활력을 불어넣었는데요.
원래 이런 축제 같은 거는 각 특산품이 막 얼음이거나 막 이런 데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서울에서 새롭게 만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서울에 사는 것도 좀 복인 것 같아요. <laughs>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 올해도 성공을 기원하며 서로를 응원하는데요.
한여름밤의 눈조각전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시작된 눈 조각. 300명의 직원들이 동시에 눈을 조각하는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신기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조각을 할 때마다 날리는 얼음 알갱이들이 마치 한여름에 눈이 내리는 동화 같은 장면을 연출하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조각에 임하는 직원들. 그 열정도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여름철 최다 눈조각 작품 제작 및 전시로 국내 기네스는 물론 세계 신기록까지 공식 인증했던 한여름밤의 눈 조각전. 과연 올해는 어떤 작품이 탄생될까 기대되는 가운데 더욱 생동감 있는 현장 속을 들여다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여름밤의 눈조각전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뜨거운 날씨만큼이나 현장의 분위기 또한 후끈합니다. 올해는 5개의 주제로 300여 명의 임직원들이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5개의 테마로 200여 작품이 동시에 만들어지는 진풍경. 벌써 겨울이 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지금 눈조각 하고 계신데 어느 정도 완성된 건가요?
네. 지금 한 7, 80% 정도 완성됐고요. 지금 요새 최고 인기 있는 라이온킹, 그 동물의 왕 라이온킹을 지금 표현하고자 지금 양쪽에 발톱, 사나운 발톱과 지금 용맹한 얼굴을 지금 작품을 표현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최고로 날씨 더운데 이렇게 이 눈 조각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2도, 3도 이렇게 날씨가 떨어지고 지금 고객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있어가지고 지금 작품하고 있습니다.
작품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오즈의 마법사라는 컨셉으로 지금 세 개 작품을 한 거고요. 맨 왼쪽부터 사자, 허수아비, 그리고 맨 마지막이 이제 양털 로봇이에요. 놀러 오신 분들도 시원하다고 호응을 잘해주셔서 되게 뿌듯한 마음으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작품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
저희는 이제 웃는 달팽이라고요. 세 개의 작품이 하나로 조화를 만들어서 하나의 세트가 돼서 웃는 형상으로 저희가 작품을 만들었어요. 더움을 잠시나마 잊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크라운해태 화이팅!
찌는 듯한 무더위에도 시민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하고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밤낮 없이 달려온 크라운해태제과 임직원들. 그 덕분에 올해 한여름밤의 눈조각전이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직원들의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눈조각 작품들이 어떻게 완성될지 잠시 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시각 직원들뿐만 아니라 시민들도 눈 조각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됐는데요. 똘똘 뭉쳐 눈 조각을 하고 있는 가족들. 직접 눈 조각에 참여하고 싶어 사전 신청한 거랍니다. 지금 뭘 만들고 계신 건가요?
아이 이름하고 하트요.
하트?
네.
아, 딱 이유가 있나요?
네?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온 거니까요.
애들하고 이렇게 체험전 하면서 즐거운 시간 좀 보내려고 왔어요.
작년보다 높아진 시민들의 관심 덕분에 직접 참여하는 가족들의 수도 늘었다는데요. 약 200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해 총 40여 작품이 탄생될 예정이랍니다. 직원들이 조각하는 초대형 눈블록과 달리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시민 체험용 눈블록 덕분에 조각하기가 수월하답니다.
미니언즈요. 어른공주요. 눈사람.
눈사람?
직접 조각하며 색다른 추억을 쌓는 특별한 시간. 아이들에겐 잊지 못할 경험을, 어른들에겐 동심을 되찾아주기 충분한 듯합니다. 한낮의 열기가 어둠으로 바뀌자 광화문 광장엔 알록달록 빛이 밝혀졌습니다. 형형색색으로 변신하는 작품들이 더욱 신기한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환상까지 느껴집니다.
도시 안으로 들어와서 도시 안에서 바캉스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떠나는 것도 좋지만은 이 안에서 이렇게 놀면서 시원하게 보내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눈 만져보는 것도 재밌었고 이거 조각품들 보는 것도 재밌었어요. 너무 차가워요. 시원해요.
내년에 또 봬요. 고생하세요.
각자의 시간을 쪼개가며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의 힐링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시간. 크라운해태제과 임직원들이 만든 한여름밤의 겨울축제는 무더운 여름의 고단함을 잊게 해준 선물과도 같은 시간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런 그 시원한 어떤 작업을 서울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자긍심을 느끼며
깎고 나니까 시민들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3년 동안 열심히 하고 뭐 잘했지만 내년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여름밤의 눈조각전 성공!
2019년 뜨거운 어느 여름날 상상만 하던 것이 현실이 됐습니다. 시민들은 물론 임직원들에게도 잊지 못할 기적 같은 순간으로 기억될 텐데요. 불가능을 가능케 한 크라운 해태제과의 한여름밤의 눈 조각전. 내년 여름에도 시원한 여름을 부탁해요.